안녕하세요, 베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POD 모드를 하면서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이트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Path of DIABLO 마이너 갤러리, 예, This Inside POD 갤러리인데요. 뭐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득템한 거 자랑할 수도 있고, 여기 각종 정보를 누르시면은 유용한 정보가 많이 있거든요. 이거 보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, Path of DIABLO 위키. 위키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어, 뭐 스킬도 보고 볼 수 있고 예전의 패치 내용까지 다 볼 수 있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전 패치 내용까지 이 스킬이 언제 어떻게 변했다를 알 수 있고요. 영어라서 어려우신 분들은 크롬으로 보신 다음에 여기 한국어로 번역하시면은 보기 편합니다. 저도 여기 보면서 많이 배웠거든요. 스킬 같은 거, 템 같은 거 다 볼 수 있어요. 세 번째, 이 사이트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스킬을 어떻게 찍었는지를 보는 거예요. 소코, 하코 볼 수 있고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드루이드를 보면은 그죠? 제일 많은 사람들이 허리케인 토네이도 쓰는, 예, 전형적인 엘리드루죠. 를 하고 있고, 제가 하고 있는 독두루, 독두루는 두 번째로 많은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하코로 보면은 독두루는 십일 점 오 퍼센트로 내려가요. 그럼 이런 걸 보면서 아, 독두루가 딜은 괜찮은데 생존은 좀 안 좋은가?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판단할 수도 있고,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는 게 또 좋은 스킬이겠죠. 네 번째, 스킬 미리 찍어보기 사이트입니다. 바닐라 디아블로보다 훨씬 잘 돼 있네요. 스킬 미리 찍어보기 사이트가. 이렇게 해당 스킬을 찍으려면은 캐릭터 레벨이 몇 레벨이 되는지도 알 수 있고요. 그 수치만큼만 스탯을 올릴 수도 있고 캐릭터 스펙까지 다 반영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템도 넣어볼 수 있고, 이 사이트는 이제 룬워드, 피오디가 좀 룬워드가 바뀐 게 있어요. 룬워드가 바뀐 것도 있고 추가된 것도 있고, 그것들을 옵션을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룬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룬워드도 알 수 있습니다. 어, 대표적으로 탈줄 오르트 M 해보면은 이렇게 빨간불 들어오면서 스피릿를 지금 만들 수 있다고 알려주죠.